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3월 19일 MLS 미국 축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애틀랜타 유나이티드 대 포틀랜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애틀랜타의 승리를 점치겠다. 일단 포틀랜드의 스쿼드 상황이 썩 좋은 상황은 아니며 이 때문에 전방에서 정교한 패스플레이보다는 롱볼로 상대의 뒷공간을 직선적으로 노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애틀랜타가 상당히 호전적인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 방식이 효과가 아예 없을 것이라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활동량을 바탕으로 공수 밸런스를 잘 잡고 있는 애틀랜타보다는 전력에서 신뢰감을 주는 상황은 아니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애틀랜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몬트리올 대 필라델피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몽레알의 득점력은 철저하게 하위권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지만 전방 압박으로 필라델피아의 빌드업을 막아버리면 필라델피아가 빌드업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고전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을 고려했다. 물론 몽레알의 체력적인 난조가 후반에 크게 나타나고 있음을 감안해야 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뉴잉글랜드 대 내슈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저득점 양상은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한다. 기동성을 바탕으로 뉴잉글랜드가 내슈빌을 속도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지만 공격이 측면 일변도라 단순하다는 한계는 있는 상황이고 내슈빌의 수비라인 안정감도 상당한 상황이기 때문. 일단 공격 시의 템포에 내슈빌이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뉴잉글랜드가 유리한 상황이라고 할 여지는 있어 보이지만 승무패를 쉽게 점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뉴욕 레드불스 대 콜럼버스 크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과감하게 콜럼버스의 우세를 점쳐봐도 좋을 듯하다. 콜럼버스는 라인을 올리거나 윙백들을 적극적으로 공격을 풀어가는 팀에게는 측면 크로스를 이용한 역습으로 공격적인 성과를 내는 타입이다.
뉴욕 레드불스가 활동량에 비해 공격이 다소 풀리지 않는 상황이고 체력 소모가 심할 수밖에 없는 전술을 쓰고 있어 콜럼버스가 할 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물론 콜럼버스도 측면 크로스에 의존하는 단순한 패턴을 지니고 있어 다득점을 예상하기에는 절대 무리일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마지막으로 뉴욕시티FC 대 DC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저득점 경기가 나올 것이 유력한 상황이다. DC의 핵심 공격수인 폰타스가 돌아오기는 하나 애초에 DC의 공격은 측면을 이용한 전진으로 제한되어 있어 웬만큼 수비가 안정적인 팀들을 상대로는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고 지난 올랜도전에서도 그랬다. 두 줄 수비를 바탕으로 상대를 압박하면서 수비적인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는 뉴욕시티가 대응하는 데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